사고 싶어. 원래 가로 바이브가 있거든. 점점 녹으니까 맛이 없다. 너무 크게 말했지. 멜루미. 멜루미? 아. 아. 와. 추베르. Let's go.
저도 매운 게 땡겼어요, 아까.
아니요, 개맛있다.
아싸, 스키피디페.
가보자구. 우와. 우와. 못 가겠어요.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드름이 나서 이마를 가리겠습니다. 여기 약간 백화점이네? 하하. 코코코코코. 출발. 출발. 대박살. 신발뷰 자랑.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아, 갈매기 개 많아요. 오이도 절대 오지 마세요. 개 춥고 비둘기 개 많음. 하하. 이거 실화인가요? 진짜 개 싫어. 어떤 미친 사람들이 갈매기한테 새우깡을 계속 뿌리고 있다. 새우깡 테러. 산낙지, 전복, 멍게, 해삼, 조개찜, 가리비, 치즈구이, 이하 생략. 집으로 갑니다. 아, 2월의 바다는 춥답니다. 까까. 나 또 가식 말투지. 전 삼각대가 없고요. 다리에 껴서 고정합니다. 아씨, 안 뜯겨. 오케이. 하울입니다. 약과 하울. 장인아까 만나는 거 아니야?
어우, 맛있네. 맛있네요. <laughs> 맛있네요. 새로 끓여주심. 추베르. 방금 온 머지 머그컵. 여러분은 아침에 무엇을 하시나요? 저는 유산균, 콜라겐, 옥수수 수염차를 마십니다. 잘 먹을게.
어허?
<laughs> 하던 거 아니었어?
아, 어?
출발은.
눈치만 보고 풍자는 걔 눈치 보고 얘는 이제 풍자 눈치 보고 이래서 그냥 점점 사이가 멀어졌대. 그냥 좀.
아, 배가 많이 부른데?
근데 끊임없이 먹어.
어, 계속 들어가.
왜냐면 이게 세 가지야.
어. 음. 이런 사람 어때?
뭐가 더 맛있어?
나? 언니는? 내가 맞춰볼게.
응.
언니 무조건 이거임.
오, 어떻게 알아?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아.
아, 킹받네 진짜로.
근데 진짜 언니는 어딜 가던 어떤 사건을 내던 휴지를 그만큼 쓰긴 한다.
입을 닦든 코를 풀든.
어. 한겨울에 이렇게 입고 나왔대요.
한겨울 아니야? 3월인데?
더 잡아보자고. 출발은.
어떻게 할래? 언니 소주 먹을래? 맥주 먹을래?
뭐 먹을까?
이왕 먹고 소주 먹을까? 그래. <laughs> 말 바꾸기 전에 사장님, 저희 후레쉬 하나만 주세요. <laughs> 후레쉬요. 네. 네.
어머! 보셨죠?
뭐? 민주? 저희 둘 다요?
예.
아니, 나 좀. 내가 이거 해줄게. 갱저씨.
야호, 이거 찍으러 왔어요.
2022?
202 하나 하자. 202. 그 다음에?
뭐해? 아, 재밌고 싶어.
나도.
획기적이고 싶어.
나도. 키스해서.
4, 3, 2, 1. 간다. 와, 이거 있으니까 좋다. 아, 존나 무서워. 나 막. 4, 3, 2, 1. 4, 3, 2. 마지막 거?
아, 손은 예쁨. 예쁘잖아? 나 그냥 확대만 뒤지게. 내 각막.
야, 너 손톱으로 빼서 그래.
그럼 어떻게 빼?
너 지금 여기 손톱 너무 길어. 아니면 이렇게 빼, 차라리 진짜 이렇게.
그렇게 안 접히는데? 와, 진짜 내가 진짜 제일 안 어울리는데, 언니? 어떡해? 나 들린다.
구라치지 마.
진짜야? 다 바뀐 나의 건대. 사랑의 건대. 어? 너 약속했다.
뭐, 그치.
나 졸업할 때 해주기로.
너도 같이 우리 플래카드 같이 하기로 했잖아.
그럼.
그치, 그치.
그럼 남은 사람은 챙겨야지.
너는 브이로그 이상한 거 목소리 나가냐? 야, 목소리 나가냐?
목소리 나가지, 목소리 나오지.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건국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새로운 사회를 함께 벗어나간 서주현이라고 합니다.
그만 오세요.
하나, 둘, 셋.
결혼 축하해.
고생 많아요.
갈게. 던질게.
브이로그 좀 찍었어?
아니, 하나도 못 찍었지.
야, 니네 술 먹을 거야 그러면?
안 먹을 거야?
그러면 요리 시켜.
요리 시키자. 근데 저기 요리 없잖아.
야, 강리가 된다는데?
인터뷰 안 해. 감사합니다.
사진 바로 붙여매네.
<laughs>
어우, 꼴보기 싫어.
졸업한 기분이 어때?
아, 이거 해야 돼?
뭐를? 어?
다시 물어볼게.
어?
졸업한 기분이 어때?
야, 이런 거는 대사를 짜주고 해야지.
야.
먹으면 돼. 야, 여기
야, 고량주는 비율이 어떻게 돼?
몰라, 너가 시키자.
난 무조건 1대2로 따거든?
아, 알아서 해.
이거
이거 하나에 이거 소주잔 두 개야. 술잔 좀 줘봐.
아씨.
왜?
에바야.
중화시켜, 중화시켜.
이거 맞아?
고량주를 낮부터 처마시고 앉아있네.
지금 몇 시? 지금 12시 30분이야.
웃어.
이거 맞아?
웃어.
술 조금만 먹자.
아, 조금만 먹을 거야? 그럼 이것도 같이 보내줘.
고량주가 나와야 가오 아니야?
야, 고량주가 나와야 가오지.
아, 오케이.
아주 까오들은 아주 하얗.
야, 거기다 놔.
여기 고량주 빈병 다 달라고 해봐.
야, 강현아, 너가 까오 살려서 스토리 하나 올려.
나 좀 빌려라. 야, 나도 모르게 줬다 근데 짜.
핸드폰 줘. 보자.
나 왜 이렇게 찌그러져 있냐 얼굴이 나는?
나 머리만 한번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앞으로 나와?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번. 너 차례. 너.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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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일로 갈까, 이번에?
아니 뭐.
야, 야.
아, 둘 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잡았다고.
얘들아 오히려 천천히 하는 게 시간을 아끼는 걸 수 있어.
진정해, 진정하자. 우리 진정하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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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맞춰서. 시도, 시도, 시도. 야, 이거. 정신이 없어.
자기야, 일로 와봐. 만만세. 감사합니다.
브이로그 찍어?
어, 그럼.
잘 먹을게요.
하나, 둘, 셋. 만만세. 김유진. 김유진. 내가 이쪽 뗀다? 이거 맞냐? 야, 김유진 친구 비용 내. 근데 이렇게 뛰고 어차피 또.
2만 원이야, 두당 2만. 많이 파네?
안녕하세요.
아니면 옐로우가 나.
옐로우 하나 하자.
그래, 이거야.
그래, 옐로우 하나 하자.
하나만.
아, 소맥 먹냐?
하나만 주세요. 아니.
아, 찍었어 다들?
응.
젊었을 때 따로
아, 이것 좀.
그렇게 그거
잠깐, 나 입에 있어. 나 왼손으로.
입에 있어?
입에 장전했어.
짠.
티가 안 나는 거야.
그다음에 다 바로 열어.
아니, 나 약간 좀 좋은 게 내가 전수지한테는 요거트볼 받았거든.
나한테 왜 얘기 안 해? 뭐 받고 싶다고?
아니.
왜냐면 내가 맨날 물어보거든.
왜냐면 쟤한테 말 안 하면 우리 그냥 연말 회비를 걷어야 돼.
할 이유가 없어. 그다음에 네가 그다음에 우리한테 잘 보일 사람이 우리야.
연년도 회비를 가면 어차피 똑같대.
그냥 양양으로 여행 가자.
그치, 그러니까.
Happy birthday to you. 알다가도 모를 나의 감성.